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눈이 조금 내려서 호피석 탐색은 못했고요. 전번에 호피석을 탐색을 했는데 큰 녀석을 하나 했어요. 물론 방송에 나온 호피석도 있지만 골드 호피석이라고 있는데요. 그때는 그냥 황호피라고 그냥 그 산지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집에 와서 깨끗하게 씻고 보니까 일반 황호피와 골드 호피석이 틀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청호피석과 황호피석 그리고 차돌석, 복숭아처럼 이렇게 양석을 시켜봤더니 그렇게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당에서 이렇게 불멍도 하고요. 불멍도 하고 이렇게 재밌는 시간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구독님들께서 어떻게 보시나요? 뒤에 있는 녀석은 그 차돌인데요. 양석을 시켜 보니까 달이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복숭아 색처럼 이렇게 빛이 나죠. 그러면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황호피도 보면 이렇게 문양이 잘 들어 있어요. 잘 들어 있고요. 이 친구도 보면 황호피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아주 잘 들어 있죠. 그러면 골드 호피석, 골드 호피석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돌인데요. 저번에 이렇게 모암이 좋아서 이렇게 갖다 놨더니 그때는 약 희미했어요. 지금 양석을 시키더니 그 복숭아 무늬처럼 이렇게 떠오르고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월석처럼 좀 밝으면 좋았는데 이렇게 검은 그런 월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암도 좋고요. 둥근 형태의 꼭 복숭아를 닮은 그런 그 녀석입니다. 차돌인데 아주 강질이고 보기 좋습니다. 이 색 자체가 보기 좋아요. 차돌에서는 어떤 그 산수경, 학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이 많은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녀석도 이 호피석인데요. 황과 백이 섞였지만 그 황색이 많이 섞였기 때문에 이 황호피로 제가 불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자리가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큰 녀석이 있는데 여기 올려놓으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산 위에 이렇게 올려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제가 천천히 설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호피석은 이 황호피 또는 그 청호피라고 이렇게 불리는데요. 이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31cm 정도 되죠. 31cm. 높이가 27 정도 되네요. 27 정도 되고요. 그래서 근래에 보기 드물게 이렇게 큰 녀석을 한번 했습니다. 그때는 좀 시간이 늦어서 촬영하기 그 여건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좋지가 않았고, 이렇게 물을 뿌리보면 여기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면 계곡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작은 민동산에 이렇게 봄에 이렇게 민들레 꽃들이 이렇게 살짝 피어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이 곡선도 아주 부드럽고요. 그리고 밑바탕이 아주 좋습니다. 밑바탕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물을 뿌려야만이 이렇게 나타나는 밑바탕이 이렇게 판판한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호피석을 보면 아주 이렇게 흡족하고요. 뭔가 이렇게 항상 산지에 가도 이 큰 친구가 호피석을 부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늘 이렇게 기분이 좋고요. 이거는 이제 청호피인데요. 이 녀석도 큰 녀석입니다. 청호피인데 이 두 개 뒤에도 황과 청이 이렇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이 단풍처럼 이 녀석은 이 단풍을 갖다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그 호피석입니다. 이 호피석 중에서도 보면 가끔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런 이 호피석을 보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높이가 한번 볼까요? 17cm네요. 17cm. 그리고 옆으로 15cm. 그 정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이런 친구들은 소품이지만 이런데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아주 그냥 재밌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러면 이 황호피와 황호피도 이렇게 보면 색깔이 좀 틀리죠. 전부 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동산, 여기 보면 이 동산이 아주 밋밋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동산이 되겠고요. 그리고 어디 깨진 부분이 없어서 더욱 좋습니다. 호피석은 정말 잘 깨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부딪히고 이래도요, 너무나 강질이기 때문에 잘 깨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호피석과 황호피석이지만 무늬가 차이가 나죠. 무늬가요, 이렇게요. 여기는 무늬가 크고 작으면서 뚜렷하죠. 무주 금강 호피가 다양한 호피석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제가 골드 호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나왔었는데 제가 가장 좀 아끼는 그런 호피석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골드 호피석. 틀리죠? 확실히 틀리죠. 여기 문양이를 보면 엄청 틀리죠. 또 뒤에를 보면 아주 틀려요. 이렇게 틀리고요. 이거는 금이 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고요. 돌 자체가 그래 생겼습니다. 돌 자체가 그래 생겼고요. 이 황호피와 이렇게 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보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친구는 제가 감히 이 골드 호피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골드 호피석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녀석을 보고 골드 호피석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높이가 얼마큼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 약 여기서 높이가 15cm 조금 넘네요. 15cm 조금. 그리고 옆으로 16.5 그 정도 되네요. 16.5요? 16.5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황호피라도 골드가 문양이 잘 먹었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녀석 중에 하나인데요. 너무 진짜 보기 좋습니다. 이런 호피석은 정말 보기 힘들어요. 예, 시중에서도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호피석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면 호피석에 특이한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폭 파인 그 분화구 같은 어떤, 그리고 여기를 보면 꽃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요. 예, 무주 금강호피가 그래도 알아줍니다. 알아주고 너무나 다양한 호피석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재수가 좋아서 항상 이렇게 가면은 물론 빈손으로 올 때도 있어요. 올 때도 있는데 여러가지 찾는 방법과 어느 쪽으로 이렇게 가야 뭔가 보일 수 있을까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좋은 그 호피석을 많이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소품도 아주 문양이 잘 들었거나 그러면 이렇게 채색을 하고요. 소품이라고 해서 무시를 하면 안 돼요. 이 소품보다도 큰 녀석들보다 더 값진 녀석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이 소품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소품만 이렇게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품을 물론 가져와야 될 소품도 있고 안 가져와야 될 그 소품도 있지만, 문양이 좋고 모함이 좋다면 그냥 이렇게 한 점 치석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저는 물론 산지에 매일 가는 편입니다. 매일 가는 편인데요. 물론 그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그 방송만 하고요. 놔두고 올 때도 많아요. 또 아쉬움도 많고 너무 커서 배낭에 들어가지가 않아서 또 그냥 이렇게 두고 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양석을 시키는 녀석도 있어요. 양석을 시키는 녀석도 있는데요. 예, 배고피죠. 배고피인데 아주 모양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보면 뒤에도 그렇고요. 예, 상경을 이렇게 닮아 있거나 아니면 혹은 큰 바위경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뭐 자기가 편한 대로 이렇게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양석을 시키고 있는 중이고요. 또 집에서 이렇게 시집 보낸 친구도 있고요. 호돌이, 호순이 시집 보낸 친구도 있고요. 사실 다 혼자 이렇게 관리도 못하다 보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었고요. 또 제가 그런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랬고요. 이렇게 물을 뿌려보면 아름다워요. 특히 저는 이 녀석이 아름다워요. 이 녀석이. 왜냐면요, 우리 고향에는 이렇게 산도 있고, 벌판도 있고 그렇지만 벌판에 작은 민둥산이 이렇게 있고요. 그런 곳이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계곡처럼 이렇게 어떤 그런 표현도 되고요. 물론 자기가 이렇게 알아서 표현을 해도 됩니다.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석이란 자기가 보는 위치, 이 각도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요. 제가 생각하지 않는 다른 사람이 또 이렇게 그 모습을 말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틀릴 수도 있고, 제 생각에는 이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이제 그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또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뒤에 차돌석이 아주 인상적이죠. 저도 놀랐습니다. 기름을 발라서 약 한 20일 정도 이렇게 두었더니 아주 멋있는 차돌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호피석이 아니고요. 이렇게 밤하늘에 지는 어떤 그런 달 같기도 하고요. 참 우스꽝스러운 그런 녀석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색깔이 아주 좋아요. 색 대비도 좋고, 흰색에 분홍색 계열이죠. 분홍색과 황색이 약간 가미가 된, 그리고 이 달같이 생긴 이 녀석은 이 부분에는 약간 먹으로 살짝 이렇게 터치해 놓은 것처럼 그렇게요. 뭔가 이렇게 화가가 뭔가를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차돌이에요, 차돌. 그래서 개인적으로 밖에 내놓고 지금 양석을 시키고 있는데요. 아주 보기가 좋아요. 여러 가지 이제 상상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더욱 좋고, 오늘 제가 이렇게 선보이고 싶은 거는 이 큰 황호피 또는 청호피라고 그래도 됩니다. 예, 청색이 너무 이렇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청호피라고 불러도 되고요. 예, 황호피라고 불러도 되는데요. 황색 가미가 많이 됐고, 자기가 편한 대로 부르시면 돼요. 그래서 청색이 많기 때문에, 청색과 황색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편한 대로 부르시면 되고요. 이거는 같은 황호피라도 완전히 틀리죠, 색이. 그래서 제가 골드색이라고 그랬습니다. 완전 황금 골드색요. 그래서 무주 호피석에 정말 보기 드문 그런 황금 골드 호피석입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른 것도 하나 있어요. 제가 호피석을 열을 가해 봤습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뿌려 볼게요. 보십시오. 지글지글 끓죠? 한번 보십시오. 변함이 없어요. 다른 돌 같으면 깨지든가 아니면 그러는데요. 제가 이렇게 실험을 하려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제가 집게로 한번 집어서 꺼내 볼게요. 제가 엉뚱한 실험도 잘 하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실험한 사람은 없고요. 제가 그러면 이거 한번 꺼내 볼게요. 제가 그러면 이렇게 한번 뿌려 볼게요. 다른 그 돌 같으면 깨집니다. 변함이 없죠? 백호피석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금방 마르죠. 뜨거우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진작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한번 보십시오. 엄청 뜨거워요. 다른 돌 같으면 이렇게 갈라집니다. 이렇게 물을 뿌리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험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마당에서 이렇게 불멍도 때리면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일반 돌 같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요. 일반 돌 같으면 이렇게 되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실험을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한번 이렇게 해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얼마나 뜨거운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엄청 뜨거워요, 지금도. 뜨거워요. <laughs> 손은 좀 약간 시려운데요. 따뜻하네요. 이렇게 만지니까.
오늘 즐거운 실험도 해봤고요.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또 저번에 촬영을 못한 이 큰 이 친구를 소개를 한번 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눈도 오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